우리는 모두 삶의 여정에서 어려움과 힘든 순간을 마주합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자 인간으로서의 공통된 경험입니다. 그럴 때에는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순간들은 마치 강물처럼 흐르는 물과 같이 언젠가 지나가게 됩니다. 물 흐르듯 마음을 풀어보자라는 말은 곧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세를 취하라는 뜻입니다. 물은 흐르면서 어떤 장애물에 부딪혀도 휘어지고 구불구불한 길을 찾아 흐릅니다. 마음 역시 유연성을 유지하면서 삶의 각종 어려움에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이 흐르듯 마음을 풀어보기 위해서는 먼저 내면의 감정에 집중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감정이 마음을 강하게 휘감고 있는지를 인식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물 흐르듯 자유롭게 풀어놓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종종 감정에 갇혀 마음을 단단하게 굳혀놓습니다. 그러나 물은 언제나 유동적입니다. 마음 또한 그렇습니다. 특정 감정에 갇혀있지 않고 그 감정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풀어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먼저 감정을 글로 표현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기를 쓰거나 시를 쓰는 것은 마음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미술이나 음악 등 예술 활동을 통해 감정을 풀어내는 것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물의 흐름처럼 몸을 움켜잡지 말고 우리의 마음도 흐르게 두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음이 새롭게 흘러나오고 삶의 흐름에 따라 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에 이르러서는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내면의 평화를 찾고 감정을 풀어내는 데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풀어내는 것은 단순히 감정을 표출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내면의 명상과 깊은 대화를 통해 자기 자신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이 깨끗한 샘터에서 흘러나오듯 우리의 마음도 깨끗하고 평화로운 곳에서 흘러나와야 합니다. 또한 주변 환경과의 조화도 필요합니다. 자연과 함께하며 산책을 하거나 조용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은 마음을 풀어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은 자연과 함께 움직이듯 우리의 마음도 자연과 어우러져야 합니다. 물이 흐르듯 마음을 풀어보자는 말은 결국 내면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삶의 흐름에 따라 변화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음을 풀어내면 새로운 에너지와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내면의 평화를 찾고 감정의 흐름을 잘 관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마음을 풀어내는 과정에서는 자신에게 너그럽게 대하고 과거의 실수나 아픈 기억에 구애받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과거의 감정을 풀어내면서 동시에 현재에 집중하며 미래를 기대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변화와 함께 진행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주변의 환경, 사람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변화하고 성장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때로는 예측할 수 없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에 대한 수용과 유연함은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자질 중 하나입니다. 물이 흐르듯 마음을 풀어보자는 말은 바로 이 변화에 대한 유연한 마음가짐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물은 어떤 장애물이나 돌에 부딪혀도 그에 맞게 휘어지고 흘러가는데 우리의 삶도 이와 비슷한 원리를 따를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을 단단하게 굳혀놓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 따라 적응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십 대에 이르러서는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변화에 대한 지혜를 얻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그 경험을 토대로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을 덜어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성공과 실패, 그리고 그로부터 얻은 교훈을 통해 새로운 도전에 대한 자신만의 인사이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변화에 대한 수용과 유연함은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관점을 수용하며 기존의 생각과 태도를 조정하는 것은 자기 개발과 성장을 이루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이 항상 새로운 길을 찾아가듯이 우리도 변화와 새로운 가능성을 수용하면서 더 나은 자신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변화에 대한 유연함은 대인관계에서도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서로의 변화를 수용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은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풀어내고 변화에 대한 유연함을 기를 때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물의 흐름이 다양한 지형을 만들어내듯이 우리의 삶도 변화에 응답하면서 새로운 경험과 기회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육십 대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변화에 개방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삶은 어떤 때는 고통과 도전의 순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은 때로는 내면에서 비롯된 감정들의 풍부한 흐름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한 순간뿐만 아니라 때로는 슬픔, 분노, 두려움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정들도 마치 강물의 흐름처럼 변화하고 지나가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내면의 고통을 따라가면서 그 흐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삶을 더 깊게 이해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일입니다. 흐르는 물이 돌과 부딪히면 그 순간 퍼져나가는 파동처럼 우리의 감정과 고통도 흐름에 따라 전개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감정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고통이 지나가면 더 큰 평온과 지혜를 찾을 수 있습니다.